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1월 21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날씨 굉장히 춥죠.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이번 주 일요일날 저녁 9시에 유튜브 공개방송이 있습니다. 매월 마지막 일요일에는 저녁 9시에 라이브 있다라는 거 늘 잊지 마시고 또 질문거리 한가득 싸들고 오시면 또 좋은 시간 저와 함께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린란드 이야기로 일단은 개파락해서 출발을 했고, 다만 이제 시장 초반에는 굉장히 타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반등하는 모습이었지만 결국은 밀려 내리는 모습. 냉정하게는 지금 자리는 그러니까 이슈 때문에 조금 빨리 올 수는 있을지언정 원래 내려오는 자리거든요. 계속 일봉상의 122평을 이야기 드리는데 일단 선물이 먼저 닿았고 현물은 한 1% 정도가 더 내려와야 됩니다. 1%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더 내려와야지 닿을 수가 있는데 과연 이번에 닿을지. 지난 11월에는 선물만 찍고 반등을 했거든요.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 어떨지를 확인하는 부분이고, 물론 이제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미국 시장은 말 그대로 어거지로 버티고 있어요. 비싸기도 비쌀 뿐만 아니라 이슈들도 네거티브한 것들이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이게 좋다 나쁘다의 개념보다는 이런 좁은 구간에서 그러니까 현물 매매자들은 사실 할 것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떤 뭐 레버러지 매매자들은 충분히 이것들을 활용한다라고 그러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 저희 시즌2 이제 10월에 출범해가지고 계속하는 매매가 이거기 때문에 이 박스가 유지되는 이상 계속 털어먹을 수 있다라는 거, 이런 전략을 좀 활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찌되었거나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 정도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한바탕 난리가 났었죠. 시간외 거래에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마이너스 7% 정도 빠졌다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른바 주도주, 제가 좀 피해야 된다라고 라이브 방송 때도 계속 이야기 드렸던 그런 주도주들은 마이너스 10% 이상 빠졌다가 올라오면서 어떻게 보면 겁을 줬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매수세가 굉장히 약해졌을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다만 뭡니까? 시장이 이렇게 변동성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은 그다지 좋은 징조는 아니다. 역사상으로 봤을 때 그런 징조는 별로 좋은 징조는 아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할 필요는 별로 없어 보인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 야간 선물에서는 그거에 비해서는 심지어 양전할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고가놀이가 나오는지 정도를 좀 확인하면 되겠죠. 지난 추석 연휴 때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이야기 드렸던 부분인데, 그때 혹시 방송을 못 보시거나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저희 카페 가보시면 올려져 있거든요. 가입 안 하셔도 돼요. 글이 그냥 눌러지기 때문에 그 라이브 방송을 한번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결국은 좋다 나쁘다 우리가 판단할 필요 없이 결론적으로는 굳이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얼마나 노리겠는가, 이러한 관점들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 정도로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30분의 흐름보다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그쵸? 지난번에도 이 자리 찍고서 반등해서 올라왔는데 또다시 이 자리가 왔고, 다만 이 자리에 오는 형태가 별로 좋은 패턴은 아니었다. 물론 이슈로 내려오긴 했지만 관통봉과 함께 내려왔기 때문에 좋은 패턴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하나 눈에 띄는 거는 결국은 지난번에도 이제 현물 자리가 안 왔었는데 이번에도 현물 자리가 안 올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는 올 것인지가 관건이다. 만약에 현물 매매자 중에 내가 찍어놓은 종목이 있는데 이제 지수보다 종목이 변동폭이 더 크니까 만약에 일봉 지수가 여기 찍는다라고 그러면 한번 내 종목 전략 봐가지고 진입하는 것 정도는 충분히 뭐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같이 인지하시면서 가시면 되겠다. 그리고 한국 시장으로 오게 되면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나름 뭐 평화로운 흐름이고, 특히나 코스닥이 그쵸? 고점을 갱신하면서 상대적으로 이제 뒤늦게라도 움직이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모습인데, 네, 중요한 거는 이제 시간 외의 흐름에서 이게 이제 시간 외 장에 대한 건데 저런 식으로 이렇게 출렁였죠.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뭐 LG 에너지 솔루션, 뭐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에 이제 좋았던 종목들, 뭐 현대로템, 그나마 현대차는 조금 최근에 받았으니까 폭이 좀 적은 편이었고, 뭐 한화오션 이런 종목들이 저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과연 저게 이제 그러니까 내가 답을 정해놓으면 그렇게 돼요. 긍정적으로 보는 분들은 저기 개미털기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을 거고, 그렇지 않고서 부정적인 분들은 드디어 하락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좋다 나쁘다의 개념보다는 변동성이 커지는 거는 통상적으로 별로 이 자리에선 좋은 흐름은 아니다라는 것 정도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어찌되었거나 지금 중요한 거는 패턴으로 검증이 안 됐어요. 지수의 봉에서 패턴으로 검증이 되면 그때부터 우리가 조심해도 된다라고 보고 있고, 결국은 지금 구간에서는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곱버스를 들어가시는 분들이 충분히 또 해볼 만한 자리입니다. 지난번에도 효율이 안 나왔는데 이번에는 효율이 나올지 안 나올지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름에도 불구하고 보다 해볼 만한 자리는 맞다라는 거, 그 정도로만 인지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